일본에서는 한국에 진출할 신인 가수를 모집, 최종 6명의 후보를 선발했다. 야스다 리오코 15세, 아사미 나오 17세, 에가와 유미 18세, 쿠도우 에리코 18세, 소노다 마유 19세, 츠스미 아키코 24세. 그들의 목표, 한국에서 가수로 데뷔해 한국어 음반을 낸 뒤 가요 순위 차트 상위권에 진입. 그리고 이들과 함께 음반 제작을 할 한국인 초거장 음악 프로듀서. 한편 한국에서도 일본에 진출할 가수를 찾은 결과 이미 일본 현지에서 가수 데뷔를 준비 중인 여성 트리오 투야를 찾게 됐다. 김지혜 20세, 김현지 18세, 안진경 17세. 그들의 목표, 일본에서 가수로 데뷔, 일본어 음반을 낸 뒤 일본 가요 순위 오리콘 차트 당당히 진입. 한국에서도 투야의 일본 진출을 돕기 위해 일본 생활과 음악 부문의 최고 전문가를 투입했다. 새천년 특별기획 신인 탈출 한일 대결. 최종 선발된 6명이 벌이는 10km 마라톤. 과연 이들은 무슨 이유로 달리는 것일까? 바로 잡지에 실릴 페이지 수를 결정하기 위한 것. 1등에게는 6페이지, 그리고 꼴찌에겐 한 페이지가 배당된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잡지는 이들의 홍보 활동을 위해 사용된다. 한편 일본에 도착한 2명의 전문가, 그들은 바로
굉장히 그 다양한 음악이 공존하고 있고요.
네네.
또 어떤 10대나 20대 국한되지 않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그런 음악.
네네.
음악 부문 전문가, 한국 최고의 작곡가 주영훈, 그리고 또 한 명의 전문가,
日本文化の専門家として一生懸命頑張ります。
일본 생활 전문가, 1년간의 유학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이경규.
일본어로 일본말이 되네요.
일본? 이야.
일본말로 대답하세요.
지금 누구냐고 물어본 거거든요.
그래요? 일본말로 대답하세요.
한국에서 왔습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어,
근데 계속 이렇게 세워두시나요?
아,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죠.
도죠. 도죠. 일본어가.
나가라는 얘기인데? <laughs> 그거잖아.
아, 근데 전 일본 집을 처음 들어가 봤거든요.
네.
근데 너무 추워요. 지금 방바닥도 너무 발이 시렵고.
마룻바닥이라서 너무.
아니, 보일러 같은 거 안 들어요?
안 들어오죠.
난방이 전혀 안 돼요.
일본은 그 우리하고 문화가 틀립니다.
네.
일본은 그 우리는 온돌 문화잖아요.
네.
따뜻한.
네.
근데 일본은 이제 지진이 있고 이러니까 집을 아주 그 이렇게 흔들리기 좋게끔.
네.
그래서 그 따뜻하게 하고는 보일러가 없어요.
보일러. 근데 여기 계신 분은 방송 활동 많이 하셨던 분이에요.
했죠.
예, 영화도 하셨고.
예, 처음에 활동하다가요.
네.
이제 여기 두 명 친구 만나서 투야라는 그룹으로 같이 합류하게 됐고요.
네. 네.
제가 리더 이름은 김지혜입니다.
다음.
김현지요.
김현지.
네.
김현지.
막내?
막내.
네.
이름이 뭐예요?
안진경이요.
안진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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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에서 데뷔하는 건 저희가 처음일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하게 될지 안 될지는 열심히 해서 뒤에 알겠지만, 네. 그래서 첫 케이스고 하니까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어요.
도전 정신. 도전 정신.
처음에는 많이 두려워했고 이게 무서움이 앞섰는데 이렇게 닥치고 보니까 계속 이제 하나씩 이겨낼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일본어를 빨리빨리 해야 돼요. 노래만 한 곡 딱 하고 들어가 버리면 이건 인기를 끌 수가 없어.
맞아요, 맞아요.
말을 할 줄 알아야 돼.
언어를 완벽하게.
그래서 내가 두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주겠습니다.
투야에게 주어진 첫 번째 과제는
자기소개를 쫙 나오게.
첫 번째 과제, 일본어로 자기소개하기.
한국말 하듯이.
자기소개를.
그리고 두 번째 과제는
동사 200개를 줄 테니까 외워.
네. 언제까지?
200개요?
언제까지?
내일까지.
두 번째 과제, 일본어 동사 200개 외우기. 언어의 장벽을 넘기 위한 필수 과제. 과연 투야는 내일 아침까지 두 가지 과제를 모두 해낼 수 있을까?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はじめまして。ツヤのリーダーキムジエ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今は日本語とダンスと歌と全部ちょっと下手ですけど、これから頑張りますから見てください。
必ずデビューするように頑張りますので、皆さんも応援してください。
하레로 뭐야?
비 온 뒤에.
어?
비 온 뒤에.
맑다.
맑다, 맑다.
맞았어.
하레로 맑다. 근데 이렇게 하면서 외우는 게 더 빨리 외워진다? 물어봐서 대답하고.
금방 들어와.
사와루.
만지다. 네, 사와루.
만지지 마. 수아르.
앉다. 쉬운 거 내지 말고 어려운 거 내줘.
다스.
꺼내다. 제출하다.
생각나다.
영훈이 오빠 실제로 보니까 얼굴 조그맣지.
나는
화면에서 보니까
경구 아저씨, <laughs> 경규 아저씨도 이렇게 감각이 있으셔. 야, 앞머리 파마한 거 봤지?
파마한 거였어?
<laughs> 곱슬머리야? <laughs> 파마한 거 아니야? 가서.
즐거운 분위기로 열심히 과제를 준비하는 투야. 그렇게 그날 밤이 지나가고
안녕하세요.
그래.
공부 열심히 했어?
공부 열심히 했어? 어?
어우, 밤새도록 이런 공부한 거야, 그러면?
밤새 공부한 거야 아니면 자고?
자다가 지금 살짝 공부하는 척하는 거야, 빨리.
지금까지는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회의를 열다 뭐야?
내가 볼 때 연습을 안 했어. 어? 그래가지고 뭘 하겠어?
코미디언으로서가 아닌 전문가로서 엄격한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한 이경규.
지금 그 말 배우는 거 가지고 서울 가보는 거를 빨리. 어?
그렇다면 투야는 이경규가 내준 과제를 해내지 못한 것일까? 투야의 목표 달성을 위한 이경규, 주영훈의 혹독한 훈련 과정. 새천년 특별기획 신인 탈출 한일 대결. 양국의 보이지 않는 문화 전쟁. 과연 그들의 목표는 이루어질 것인가?
네, 아, 잘 봤습니다. 무식한 대결. <laughs> 잘 봤습니다. 몸 성하세요?
예, 괜찮아요.
네.
예. 근데 조금 저기 했었던 게 뭐냐면은 저의 괜찮은 얼굴이 그 테이프에 의해서 살점이 떨어져 나갔다는 거.
네. 아, 제가 볼 때는 테이프가 붙여져 있는 상태가 더 좋던데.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좋았어요.
네.
왜냐면은 자연적으로 이 박피 수술이 됐기 때문에 훨씬 더 피부가 좋아졌어요.
예.
네.
근데 본 게임은 오늘 안 보여주셨어요.
정말 대단한 게임을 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보여드리긴 아깝고 다음 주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Kim Jin-soo 씨가 안 가르쳐줘.
김준수는 누군데?
<laughs> 진수 씨가 안 가르쳐줬기 때문에 저희도 다음 주에 가르쳐줬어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다음 주 기대해 주십시오.
네.
자, 그럼 말이죠. 아, 그리고 한일 대결 굉장하지 않습니까? 네, 주영훈 씨였어요. 작곡가가 자기 앨범도 말아먹은 사람이 과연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